속에서 불안한 기운이 느껴져요.
사람이나 저희를 위해.
꽃을 깨고 태어나라.
다들 기다린다고. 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 돌격!
응, 저기도 추가됐어. 자극 좀 줘봐. 이 배속이 이거야?
온다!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
당신도 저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여.
미래는 햇볕을 쬐어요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벌써 걸려들다니.
무지개 다리로 안내할게요. 다들 기다린다고.
좋았어.
부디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 우리 돌격!
원하는 걸 드리죠. 새 생명을 포옹하여라.
오겠지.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
먼지로 돌아가라.
미래는 햇볕을 쬐어요.
물신령의 온기를 깊이 새길게요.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좋았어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전투를 최적. 이 배속이 이거야?
충동은 금물이에요.
응, 저기도 추가됐어. 자극 좀 줘봐.
이곳에서 시들길.
소리지 공기를 전해줄게.
증원. 수용범위 초과.
보고 있나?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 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좋았어.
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
벌써 걸려들다니. 전투를 최적. 이 배속이 이거야?
다들 기다린다고.
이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.
햇볕을 쬐어요. 우리 너 좋아. 우리 얕보면 큰 코 다쳐.
나 좀 재밌게 해줄래?
집행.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좋았어.
결과 계산 중.
무지개 다들 기다린다고. 우리 너 좋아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 이곳에서 시들길.
돌격.
오겠지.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
수용범위 초과.
그렇게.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자극 좀 줘봐. 이 배속이 이거야?
모두를 괴롭히지 마. 미래는 찬란 햇볕을 쬐어요. 우리 너 좋아.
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.
보고 있나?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 무지개 다리로 안내할게요.
좋은 소식이야!
섬멸 집행. 결과 계산 중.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이 순간의 온기를 빛을 새길게요. 먼지로 돌아가라.
미련을 다들 기다린다고. 우리 너 좋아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가죠.
여명을 밝혀라!